아닌가요? 아, 아니구나. 도착. 아니, 이걸 알았다고? 아니, 이게 보였어? 아, 보였어? 누워도 변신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이타 운영을 하겠다고요? 이타 운영, 아, 아니구나. 그래. 붐. 아, 안 될 것 같은데. 선생님, 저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아, 진짜예요? 뭐, 야메로. 거긴 지옥이야. 뭐, 다음에. 그거, 그렇게 하면 분노 안 쌓여요. 분노 안 쌓입니다, 님. 그렇게 하면. 아이고야.
나이스. 핵이득. 잘 싸웠다 생각하자. 오케이. 마무리. 어? 왜, 왜 거길 넘어? 아.
Playtime is over.
아, 이거, 아, 이게, 어, 괜찮아, 괜찮아. 칼치 있어. 아, 됐어. 나도 쓸게. 근데 이제 적용은 해도 되는데, 그, 저 원령이라던가 특정 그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처럼 방송을 보면서 게임하는 거는 난 그렇게 안 좋아해. 그거는, 그거는 좀 안 좋아하죠.
Is that all you have?
어, 좋아하지 않죠.
칼지각 나오려나? 아니 나 근데 집착자라 가지고 그렇게 하진 않을 것 같은데. 영발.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아이 안 맞아줘. 누가 맞아줘. 안 맞아줄 것 같은데.
There's no point in hiding.
나왔다. 그래서 이 다음에 그러면 섬광이랑 폭풍형질은 어떻게 맞추느냐. 이 다음 섬광이랑 폭풍형질을 어떻게 맞추죠 여러분? 아 이게 영발이라고? 좀만 더, 좀만 더 돌려봐. 제발. 아니 진짜 발전기 좀 빨리 좀 들어.
You disappoint me.
와,
Is that the best you've got?
쉽지 않네 진짜. 그렇지. 아니 뭐 내가 뭔 한 걸음 뒤엔 항상 내가 있었는데 그대 영롱한 어그로 못 보셨나요? 어, 나를 바라보며 창틀. Oh yeah, let's go. 우 넘어지고.
쟤 뭐해? 아니 셰릴 뭐해? 발전기 돌려. 어, 고마워. 아, 비켜요. 아, 반장 왜 내려요? 야, 미쳐버리겠다 진짜. 내가 너 때문에 미친 거 아니냐 진짜. 내 건데 저거. 아, 비켜. 아, 아니! 야, 이 새끼야. 야, 일로 와봐. 아니, 셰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못하면 못하면 가만히 있어 진짜. 아저씨가 다 해줄 테니까 제발 좀. 아, 비켜. 내 어그로. 아, 이거, 아, 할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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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온 거 아니다. 아, 돌아온 거 아니에요. 그 저게 뭐, 뭐냐면 월클병이라고 리그전에서 이제 나온 거 보고 그걸 따라하는 거예요. 야, 야, 비켜라. 아니, 니, 아니, 야, 와 빨리. 야, 그래 와 와. 됐잖아. 야, 쫀쫀 쫀쫀 쫀, 너 유리해. 너 유리해. 너가 유리해. 너 월클이야. 넌 지금만 월클이야. 알지? 월클 특이점, 월클 특이점. 아, 사인해주세요. 아, 사인해주세요, 사인. 아, 사인해주세요, 사인. 어. 아유, 아유, 아, 씨땡. 미친 월클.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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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아! 선생님, 제가 보기에는 그냥 클리어 해주세요. 이거 셰일이 아직 안 걸렸어요, 근데. 어. 일발 다음 판에 일발 할게. 이거 셰일이 문제.
할부, 할부. 요즘에, 요즘에, 저기요, 잠시만요. 뭐, 요즘에, 저기 그, 아, 이거, 이거 걸려있는 건데, Ryangiya 할인해줬다. 시즌 백. 근데 이건 셰릴, 셰릴이, 셰릴이 문제였어요. 이거 솔직히 셰릴이 아니었으면 이발 그냥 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가자. 아, 칼찌, 아, 칼찌 좀, 아. 칼찌 좀. 칼찌 좀. 아, 그러니까 뭐라 할 말이 없는 게요. 이 친구, 이 친구는 열심히 하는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마음만은 프로인 거야. 창틀 빨리 넘는데 뭐하러 되지 않는 <laughs> 심리전을 잠깐만요. 그게 심리전인 거죠. 뭔지 아시겠죠? 그거 자체가 심리전인 거야.
Next one's on me.
뭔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수중 농장이나 꾸미세요. 예. 셀프 손해보는 것도 컨텐츠다. 그것보다는, 특이점보다는 난 그 셀프 손해를 저 친구가 더 많이 본다 생각해요. 난 이거 한 번에 one turn이면 끝났었어요. One turn이면 클리어하고도 남을 거라고. 누가 셀프 손해를 많이 보느냐. 특이점 주고 나한테 <laughs> 셰리를 데리고 가라고 하세요. 제발. 왜 이런 거야 진짜. 아니 이번 판 내가 빠른 포석을 들었는데도 왜 쟨 저런, 저런 행동을 했지? 야, 야, 발자국, 발자국, 발자국 다 찍었다. 발자국 다 찍었다. 와야지. 발자국. 자, 한번 해보자고. 자, 한번 해보자고. 어?
아, 나 죽어요. 이거는 이건 죽어요.
Terrible construction.
이건 죽어요.
Analyzing vision.
섹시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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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한 량이야. 섹시한 량이야. 섹시한 량이야. 섹시한 량이야. 섹시한 섹시한 각선미를 뽐내며 섹시한. 아, 미친 각선미에. 오케이, 나이스. 그 맞으면 사기캐지. 스케이트를 타는 량이야. 어, 안 돼요. 멈춰요를 외치는 량이야. 이 발이 왜 안 돌아가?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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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발냄새급이네. 이거 왜 안 돌아가냐고. 발전기 좀 돌아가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 과자으로 그냥 태워버리고 싶다니까. 우, 나이스. 어, 최후의 일격이야? 각선미를 분. 어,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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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멈춰. 안 돼요. 아, 미친 예술봉. 진짜 뭔데? 사이언스 베슬이야 다들? 베슬이네 그냥. 사이언스 베슬.
Such a sad form of existence.
어, 사토가 얌피 발사? 이러고 왔네 진짜. 어, 이씨 사이언스 베슬이에요 진짜. 아, 나, 아, 나 이런 게, 아, 나 이런 묶어. 아, 나 진짜. 아, 씨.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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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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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그니까 돌리고 끝내자고. 내가 다 해줬잖아 진짜. 아, 진짜 마법소녀 량이와 량, Ryangiya 같은 느낌이야. 진짜 미친 건담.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나 지금 나갈 거야 진짜. 아 진짜 뭐 하냐고 너. 아, 너니 그, 그걸 왜 해요? 그거를? 그 슬로우 걸려요. 예, 슬로우 걸려요. 나 갈 거니까 <laughs> 너 죽던지 마음대로 하라.
Awesome. Thanks.
아니 그걸 왜 하는 거야 진짜. 아 진짜. 아니 아니 왜 하필. 아니 그거 나 안 붙었는데 붙었다 생각한 건가? 설마? 붙어있다 생각한 거야? 데바데를 즐기는 방식이라고요? 레이님이랑 같이 듀오하세요. 듀오 하세요, 레이님. 제가 그, 야, 데리고 가세요. 아! 아, 진짜 뭐해! 아, 진짜, 빨리, 빨리. 어. 반대사를? 우? <laughs> 모든 게 끝이야. 어? 특이점. 모든 게 끝이야. <laughs> 모든 게 끝이야. 아, 나가요. 아, 진짜. 아, 이건님, 진짜 이건 내가 진짜 멱살, 그냥 멱살까지, 옷, 옷단장까지 다 해가지고 정장까지 다 입혀줬어요. 진짜 이거, 이 판은 진짜 이거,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진짜 입마 누굽니까 이거? 누구야? 셰릴 메이슨. 셰릴 메이슨의, 어...